완벽한 본보기입니다.
만두에 옥수수콩이 있어요. 이런 게 있어요.
되게 잘 드시네.
구독, 빵! <laughs> 좋아요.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그 식사 컨셉.
컨셉이라기보다는 만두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맛있게 먹겠습니다. 직접 어플을 통해서 직접 배달을 시켰습니다.
네.
아, 얘는 왕만두들이고 얘는 왕만두들이 아니구나.
평소 만두 좋아하시나요, 선생님?
제가 만두 귀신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말을 함과 동시에 안 그래도 어제 만두를 먹었는데 또 실장님이 만두를 추천해 주셨어요.
아,
간장을 찍어 드세요?
아니, 전 그냥 먹습니다.
아, 저도, 그래요? 저도 간장 안 찍어서 먹습니다.
좀 먹을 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찍히고 있는 건가?
네.
어머, 이거 너무 귀여운 애기 볼같이 생겼어. 잘 먹겠습니다. 왜요?
그거 가끔 생각 안 나세요?
뭐야? 뭐야?
그 마늘 짬뽕이요.
댓글을 달아주신 걸 봤는데 탕수육도 맛있는 집이래요.
음,
저는 드디어 여러분 바람을 쐬고 왔습니다. 놀러 간 건 아니고 기도 갔다 왔어요.
음.
2박 3일 기도 갔다 왔습니다.
어디로 다녀오셨어요?
쭉 내려가서 미륵산 찍고 태백산 올라가고 태백산 넘어와서 1500년 정도 된 나무가 있거든요.
음.
서낭. 거기에 들려서 인사를 하고 넘어와서 동해 라인을 따고 쭉 훑어서 넘어와가지고 양평 들려서 서낭 갔다가 쌍문동 왔습니다.
와. 근데 일정이 되게 바쁘신데도 기도를,
아, 기도 가는 날짜는 항상 비워놔요. 기도는 빼먹으면 안 되고, 그리고 제가 예약이 조금씩 밀릴 수밖에 없는 거는 하루에 정해진 사람만 봐요.
음,
무리해서 막 금전을 취하기 위해서 딱 뭘 더 많이 보고 뭐 이런 건 아니고 정해진 사람만 봐요.
음, 음,
내 기가 어느 정도 떨어지는데 돈을 벌기 위해서 손님을 무리해서 보면 점사도 잘 안 나올 뿐더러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촉박해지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딱 정해진 패턴으로만 다녀요. 네.
그렇게 이제 일정을 짜셔도 조금 힘에 부치실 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인간의 몸으로 이렇게.
당연하죠. 네, 당연해요. 몸을 챙긴다고 챙기는데도 잘 안 될 때도 많아요.
음, 음,
이제 피로가 아무래도 누적이 되면
음. 그럴 때 좀 회의감 들거나 이런 적은 없으세요?
그게 들었다가 조금 곧이어 드는 생각이 사람들한테 고맙다는 말을 듣는 게 너무 힘이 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예전에는 내가 이렇게 눈에 안 보이는 걸 보고 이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하면 다 나를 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친구들한테도 한번 얘기도 안 해봤거든요.
음,
내가 뭔가를 해낼 수 있다는 게 좀 좋아요.
음.
완벽한 본보기입니다.
가장 해보고 싶으신 게 있나요? 뭐 예를 해외여행.
해외여행 가고 싶어요. 저는 해외에 나가본 적이 없어요.
해외 어디에 제일 가고 싶으세요?
해외도 잘 몰라요, 사실. 해외도 잘 모르고.
제가 또 유학파 출신이거든요.
해외 가고 싶은 곳 말씀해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사무실 한번 오셔야 돼요.
아, 뭐야. 아, 싫어요.
아,
안 올래요.
그럼 만약에 해외여행 간다 진짜 그럼 어디 가고 싶으신가요, 선생님?
미국이랑 유럽 이런 데 가보고 싶어요.
음,
그리고 그 휴양지들 있잖아요. 살짝 그 여행 시즌에는 친구들도 막 올리더라고요.
음,
휴양지에 갔다 오고 이런 거 가보고 싶어요.
진짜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짜요?
진짜.
어머, 여러분 여기 만두에 옥수수콘이 있어요. 이런 게 있어요. 이거 저 옥수수콘 좋아하는데 오, 만두에 있는 건 처음 봤어.
오늘 진짜 많이 먹으려고 노력, 진짜 의지를 다했거든요. 근데 제가
괜찮아, 제가 먹으면 되니까.
뭐 궁금하신 거 없나요, 선생님?
세상 밖에?
네.
요즘 사람들은 뭐 하고 살아요?
아, 근데 요즘 사람들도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실 엄청난 제한을 받고 있긴 해요.
네. 아, 그쵸.
저는 그냥 촬영 가고.
저도 뭐 촬영 가고.
힘듭니다.
원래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재미없게 살겠죠.
다음에 놀이공원 갈까요?
19년도에 놀이공원을 한번 갔다 왔거든요.
음,
장소에 되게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무슨 생각을 하냐면 그날 그 시간엔 여러 사람이 그 장소에 모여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아, 다른 사람들하고 이 시간에 무언가 여기에서 함께 무언가를 같이 보냈다라고 생각을 하면 살짝 그 신비한 거 느껴지거든요. 그럴 때 있지 않을까요?
음. 저는 사람들 많은 곳 가면 어지럽습니다.
원래 만두를 여러분 많이 드시려고 그러면 왕만두는 많이 못 먹고 이거는 한 두 박스 시키면은 이런 피 얇은 거 있잖아요.
음,
이거는 고기, 김치, 새우 막 가지각색을 해도 다 먹을 수 있어요. 이런 거.
음.
요즘은 이제 그 블루투스 마이크로 차에서 노래 부르면서 다니거든요. 또 노래 엄청 잘합니다, 이제. 그쵸? 제가 지금 여기서도 한 곡 불러드릴 수 있습니다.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제 피디님처럼 살짝 자아도취 될 때 있거든요. 아, 난 뭐 잘났어. 뭐 이게 마법의 주문처럼 맨날 하다 보니까 습관이 돼가지고 하나의 성격이 돼버린 것 같아요. 우리 가족들이 저를 볼 때 살짝 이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자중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체할 때까지 먹고 먹다가 토할 때까지 먹고 이런 게 습관이 됐었는데 그러면 몸이 망가져요. 피디님은 까탈스러울 때 없으세요? 저는 맨날 털털할 때만 있는 건 아니고 까탈스러울 때도 있거든요.
저는 항상 까탈스럽다가, 네.
아, 그런 거 같아요.
요즘 많은 분들이 까탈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시기가 그렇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말을 좀 안 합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다물고 있으면 중간이라도 같이 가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말을 많이 안 하거든요. 굳이 언급 안 할 때 있고 그냥 넘어갈 때 있고. 저는 까탈스러울 때 있어요. 그 잠옷 있잖아요.
네.
그걸 진짜 까탈스러워요, 제가. 옷을 많이 사 버릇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잠옷은 여러 개가 있어요. 왜냐면 때에 따라 상황에 따라 그 질감, 느낌, 촉감, 두께 이런 거에 자기 전에 엄청 까탈스러워요. <laughs>
그냥 반팔이나 뭐 반바지 또는 이제 뭐 벗고 자거나.
저도 예쁜 잠옷 이거 아니에요. 반팔도 질감, 느낌 이런 게 있다니까요. 근데 집에서만 입는 반팔 있잖아요. 그런 것도 느낌 이런 게 있어요. 그 때에 따라서.
진짜 잘 드시네요.
코로나 풀리면 뭐 하고 싶으세요?
코로나 풀린 대로 선생님 촬영 가고 싶습니다.
아니, 피디님 개인적으로.
아, 저 개인적으로요? 근데 한 가지 드는 거는 코로나 이전의 시대로 돌아갈 수 있을까? 또,
많은 사람들이 제일 하고 싶은 게 여행인 것 같아요. 이게 여행에 별로 관심 없던 분들도 내가 가기 싫어서 안 가는 거랑 아예 못 가서 안 가는 거랑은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콘서트 같은 것도.
진짜 그런 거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 콘서트.
콘서트 같은 거.
<laughs> 예전에 제가 막 꿈꾸고 느끼고 보고 제 입으로 얘기했던 것들이 허무맹랑한 얘기들인 줄 알았는데 너무 희한할 정도로 어른들이 눈에 보여주고 말한 그대로 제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점점. 그래서 가끔은 이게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른들이 만들어 놨을까? 어떻게 짜 만들어 놓으셨을까? 근데 그럴 때가 있어요. 이거를 짜여 있는 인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역행을 할 때도 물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타고 태어난 사주팔자가 딱 있다고 생각 안 해요, 솔직히. 이런 길을 선택을 받았다고 할지언정 그렇다고 신생아실에서 다 신내를 받지 않잖아요. 누군 10대 때 받고 20대 때 받고 30대 때 받고 시기가 또 다 다르고 무수히 가지들이 있는 것 같아요. 갈래들이. 저는 솔직히 말을 해서 유튜브를 찍게 된 취지와 그 마음이 이제서야 말을 하지만 뭐 제가 유튜브 조회수가 쫙 많이 돼가지고 한 달에 손님을 더 쫙 많이 보고 이게 좀 떨어져가지고 좀 덜 보고 이게 아니고 그냥 정해진 분만 본단 말이에요. 그냥 저는 앞으로도 제 페이스를 유지해 나가지 항상 뭔가 무리하게 막 하고 싶지도 않고 욕심을 내고 싶지도 않은 마음이에요. 근데 내가 시간과 돈을 투자하는 한이 있어도 그래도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랑을 받고 감사하단 말을 들으니 나도 뭔가 하나를 베풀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이게 반복이 되는 사이클이거든요. 처음에는 이 무속에 대해서 그리고 나라는 사람에 있어서 우리 애기씨에 대해서 알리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었고 그걸 쉽게 좀 전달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뭔가 이게 반복이 되는 건 뭐가 있냐면 점을 못 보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걸 제가 요즘 너무 느껴요. 그 사람들한테 그냥 제 영상 있잖아요. 찾아가는 거 아니어도 그냥 뭔가 보고 하나 해답을 얻던지 하나 그냥 혼자만의 방법을 하나 느낀다든지 뭔가 그냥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게 꼭 점에 부합하고 돈벌이 이것보다도 저한테 찾아오시지 않는 한이 있어도 그냥 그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현명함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고 조금 더 뭐가 먼저고 뭐가 중심이 될 수가 있고 어떤 상황인 건지를 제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요. 그래서 꾸준히 가고 싶은 생각이에요, 저는. 저한테 찾아오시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제가 얘기하는 거, 애기씨가 얘기하시는 거, 어떤 수많은 상황들을 보면서 하나라도 더 얻어갈 건 얻어가시고 이해할 건 이해하시고 생각해볼 건 생각해보고 하나 마음을 다잡고 가셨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아, 김치만두 얇은 게 딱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없었나요, 선생님?
네.
다음 먹방 원하시는 음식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선생님 대접해드리겠습니다.
비싸고 좋은 걸 추천해주세요. 그 예전에 원피스 보신 적 있나? 제가 정말 좋아했거든요. 되게 어렸을 때 1000피스짜리를 사서 맨날 그 집에서만 그거 맞췄거든요.
퍼즐이요?
네. 응.
제가 그 이거거든요. 원피스 이거 아니 고무고무 총.
초반 원피스만 보셨었나 봐요. 요즘은 저도 안 보고 이게 꽤 됐는데 요즘은 한동안 안 봤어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